일부러 이 레드 카펫, 절 위해 레드 카펫을.
어, 그런 건가요?
<laughs>
대표님 또 같이 오늘 이렇게 저희를 불러주셨어요.
오늘 드디어 완공하는 날이죠. 그래서 대표님이 저를 위해 레드카펫까지, 저를 위해 레드카펫까지 지금.
<laughs> 아, 네. <laughs>
어떻게 잘 됐나요? 어떻게?
저희가 굉장히 열의를 다해서 디자인을 하고 굉장히 신경을 쓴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저는 어, 자신 있어요.
가보실까요?
아, 네. 레드카펫 어떻게 할 거야?
들어가시죠.
조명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키니까 너무 너무 예뻐. 어떻게 할 거야, 조명. <gasps> 네.
이게 룩스판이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톤선도 있고,
어, 어. <laughs> 너무 좋아. 이거 어떡해. 아니, 바닥이랑 이 조명이랑 굉장히 스포티해요.
이, 네.
그리고 꼭 비교를 하죠.
음, 역동적이고, 네네, 네네.
예, 예. 그런 느낌이에요. 칼라도 그렇고.
네. 그리고 이 룩스판 안에 조명도 다 감성 조명 필룩스 제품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아, 그쵸. 그 거의 눈부심이 거의 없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딱 들어왔을 때 이렇게 환하고 이렇게 쨍한데 굉장히 은은하면서 따뜻한 느낌이 들지 눈부신 느낌이 전혀 안 들거든요.
음. 음. 네. 그게 룩스판의 장점이고 필룩스의 장점이에요.
맞아. 여기 같은 조명이에요?
아, 네. 아, 이 속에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게 라인 조명, 그때 우리 조명 전시장에서 봤던 라인 조명이에요.
아, 예, 예. 네.
네.
어. 그림이 이게 그 그래픽, 이 그림들은 굉장히 빈티지한 게 들어갔어요.
네, 그래픽. 아, 네, 네. 톤을 좀 다운시켜갖고, 네.
예.
너무 컬러풀하고 너무 다 현대적인 요소들이 있어서 좀 올드한 걸 찾아본 거죠.
예, 예. 전 너무 좋아요. 저랑 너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놀라긴 이르시고요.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보시죠.
아, 그럴까요?
네.
심장마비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그때 우리가 봤던 그 공간과는 전혀 다른 그런 다른 세계에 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네.
아, 이 바닥은 파란색으로 돼 있네요?
네. 정식 테니스 코트 규격 사이즈랑 그 컬러도 같이 맞춘 거예요.
네. 되게 크네요.
네, 되게 커요.
와.
그리고 눈부심이 전혀 없고 조명도 되게 되게 밝은데도 전혀 눈부심이 없어서 경기할 때도 되게 좋고.
네. 네. 없어요. 네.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좀 어두워서 실내가 좀 어두울 수도 있는데 이 조명으로 인해서 굉장히 밝잖아요.
네. 음. 네네.
그렇죠? 아, 그때 왜 저희가 이 정식 사이즈가 하나가 있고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한다고 했는데 지금은 딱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아, 네네. 네, 지금은 이제 풀 코트를 하기 위해서 딱 정해진 거고요.
네.
저쪽에 보면 그물이 있죠. 저게 칸이 다 막혀요. 그래서 저 조그만 스몰 코트들이 다 생기는 거예요.
아, 그럼 몇 개가 생기는 거예요, 총?
여기는 여섯 개가 생겨요.
여섯 개나.
네, 네.
여기 이렇게 다 막, 막아지는 거죠.
네, 이렇게 막아지는 거예요.
그럼 공, 공이 쳤을 때는
이쪽에서 그냥 연습으로 주고받고 하는 거고요.
양 사이드로 나가지 않아요?
네, 아니, 그물이 다 내려와요.
그물이 있어서 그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네.
공간 활용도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천장에도 그렇고 그물이 다 쳐져 있는 게 유리랑 뭐 조명이랑 손상 안 가게끔.
음, 손상 안 가고 진짜 디테일하다.
네, 네.
항상 야외 테니스 코트장에서만 이용을 하다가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을 때 걱정됐던 부분이 위에 시설물이나 뭐 유리가 깨질까 이런 걱정 때문에 아이들이 자기 기량을 다 펼치지 못할까 봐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대표님께서 다 그물로 다 막아주시고, 그리고 천장도 페인트 칠한 거죠.
네. 네, 페인트 그때 초콜릿 컬러로 칠한 거고요.
예, 예, 예.
네, 뭐 유해 물질도 없고 이게 네, 경화제도 이게 식물성 경화제로 되어 있는 던 에드워드라는 페인트예요.
페인트가 어,
바닥은 이거는 주사 제품이고요.
페인트예요, 이것도?
아크릴이 깔려 있고 모래 같은 주사 같은 걸로 해서 다 깔은 거예요. 그래서 공의 공의 탄성도를 더 높여주기 위해서. 네.
아, 그냥 봤을 때는 일반 바닥에 그냥 칼라를 칠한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친환경 소재예요.
그쵸. 우리 아이들이 숨 쉬는 공간인데 굉장히 친환경적, 친환경적으로 저희가 만들어줘야지.
네, 그렇죠.
꿈과 희망 아시죠?
네.
꿈과 희망을 <laughs> 그죠?
오늘 주제였죠. 네, 네.
저희가 그때 이 테니스 코트장을 시뮬레이션을 해가지고 조명이 어디에 배치를 해서 떨어졌을 때 이 여러 각도에서 눈부심 없이 공이 보이는 그런 시뮬레이션을 다 했잖아요.
네네.
지금 그게 다 해서 지금 들어간 거잖아요.
네, 그거에 딱 맞춰서, 네, 배치를 한 거예요.
거기 공간에 딱 맞춰서 봤을 때 전혀 빛으로 인해서 공이 안 보인다거나 상대가 안 보이지 않고 눈부심도 없고 그런 조명을 저희가 여기 배치를 한 거잖아요.
네네. 정확하게.
네. 이렇게 보면은 저기, 저기가 벤치죠.
어, 예.
약간 학부모님들이나 이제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이 공간도 되게 세련되고 예쁜 것 같아요.
학부모님들이, 네. 네.
일단 미국 그 <laughs> 미국의 그 학생, 예, 여기서 막 치어리더들이 <laughs> 춤추고 약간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스포츠클럽, 아,
너무 예뻐요. 세련되고. 아, 진짜 짱이에요. <laughs> 여기가 굉장히 신경 쓴 부분 중에 하나인 공간이죠.
어,
휴게실과 그 자세 교정, 교정실.
사무실, 네, 자세 교정, 네, 교정실.
와, 안에가 또 다 보이지만 은은하게 이 색깔을 넣어서 색깔 너무 예뻐요.
네. 네, 색깔을 넣어서.
이봐, 이거 이 조화가 우리나라에 없는 코트장이야, 이거는. 실내 코트장. 이게 그때 그 대표님이 그렇게 <laughs> 열의 정성을 다해서 돌리셨던 그 조명이죠.
<laughs> 담은, 네. 네, 네.
아, 조명이 그렇게 센 조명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반사가 되면서 되게 반짝반짝거리면서 인테리어 효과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되게 예뻐.
라인들도 살고, 네.
예. 근데 이게 대표님 유리로 돼 있잖아요.
네. 네.
전체적으로. 근데 혹시 또 저쪽에서 공이 날라와서 이렇게 유리가 깨지거나 위험한 그런 요소는 없나요?
음. 아, 이거는 강화유리고요.
강화 유리요?
예. 깨- 깨져도 자동차 유리처럼 이제 조각으로 쏟아지는 거고, 이 차적으로 방지하는 건 이 필름이 얘네들이 깨져도, 만약에 깨져도 잡아주고 있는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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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뭐죠?
아, 여기가 이제 자세 분석실이에요.
아, 자세 분석실.
네, 본인이 모르는 자세도 있고 하니까, 네네.
그쵸. 예, 단점도 보완하고 이런 공간이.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다 우리가 다 끝났나? 볼게?
이제 샤워실하고 이제 화장실.
아, 그쵸. 이렇게 남았죠.
네.
<laughs> 나오세요. <laughs> 여기가 샤워장이죠?
네, 샤워장.
음. 아, 이게 라커룸으로.
네.
여기 개인 이제 소지품 같은 거.
네, 개인 이제 신발 같은 거 넣고, 네, 이런 이제 테니스 라켓이나 뭐, 같은 거.
음. 어, 이렇게 신발, 간단한 그런.
네.
그동안 계속 꾸준히 해온 것.
바닥도 타일이.
네. 이게 지금 하나의 타일 박스에 한 다섯 가지 패턴들이 다 섞어져 있어서 랜덤으로 까는 거예요.
네. 그러네.
어둡다가 밤을 새우.
이것도 계획적으로 하신 거 아니죠?
네.
그냥 잡히는 대로 그냥 까신 거죠.
네, 이거는 그냥, 음, 잡히는 대로.
근데 되게 세트 느낌 나고 되게 예뻐요.
음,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대원 세라믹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캔디라는 제품이에요.
캔디요?
네, 유광도 아니고 무광도 아니고 이제 펄감만 해서 이제 질감을 주는 타일이에요.
아, 나온 지 얼마 안 된 타일이에요?
네, 네, 나온 지 얼마 안 되고 이번에 특허 낸 제품이에요.
아, 그래요?
네, 네. 만져보시면 때도 진짜 안 타고요.
네.
음, 공용장소에, 공공장소에도 쓰기 좋고.
그러네. 어, 되게 좋다, 이거.
네. 아, 그리고 이 좌변기는 로얄컴퍼니라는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네네.
절수 효과가 있고요. 똑똑한 변기예요. 네.
음, 똑똑한 변기.
<laughs>
<laughs> 되게 낯설지만 갖고 싶다.
네.
<laughs> 제가 이 인테리어를 하면서 굉장히 좋은 에너지 절약을 할 수도 있고, 뭐, 뭐 여러 가지 제품을 알아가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어, 예, 요즘 점점 발전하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네.
그쵸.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보시니까 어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
도와주셔서 뭐.
아유, 솔직히 제가 한 게 없는데 조명이 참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뿌듯하고 그래요.
네. <laughs> 네네.
<laughs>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아, 아니에요.
음.
제가 계획하고 대표님이랑 처음에 얘기했던 것보다 훨씬 그 이상 몇 배로 훨씬 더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감사드리고, 아, 그리고 제가 준비를 하나 한 게 있어요.
음. 아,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드릴 건 아니고요.
뭐죠? 아, 네. 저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잠시만요. 아니요, 잠시만요. <laughs> 이거예요. 오, 좀 무거운데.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네.
이게 뭘까요?
딱 봐도 청소기 같은데요. 네네.
<laughs> 딱 봐도 청소기인데 사실 청소기가 진짜 좋은 거예요.
네. 어, 예.
이게 공중에 떠 있는 미세먼지까지 다 잡아주는 청소기인데 나사에서 특허를 받은 모터가 들어가 있대요.
어, 그런 청소기가 있어요? 음. 네네.
짱이죠?
저 주시면 안 돼요? 저 주시면 안 돼요?
예? 하나 사셔도 될 텐데 많이 안 보셔요?
아, 네. <laughs> 제가 직접 구입하겠습니다. 네.
어, 채아 씨가 이것도 만족하셨을 때 드리려고 선물을 드릴 거라고 약속을 했었잖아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의뢰하신 분께서 좋게 하실 때 큰 선물을 주신다고
어, 음.
뭐지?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동시에 딱 들어봐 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음.
아.
별로 안 좋으시나 보네요.
아니, 일 번이고 이 번이에요.
아, 이거 회원권.
회원권.
평생 회원권이에요?
음.
아니요, 일 년 정도 아닐까요?
아, 일 년 회원권.
아, 일 년?
뭐 평, 말만 잘하셔도 평생 되겠죠.
써있진 않네요.
뭐.
어, 일 년 써있진 않네.
음. 우겨야 되겠다. 평생 회원권으로.
평생 회원권으로 해달라고.
네네네.
<gasps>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대표님 좀 죄송하지만 채아 씨한테 또 특별히 하나를 더 선물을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어, 네.
대표님 하나 둘 셋 해주시죠.
하나, 둘, 셋.
셋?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한 번 더가 뭐예요?
채아 씨가 또 이것만 해서 아쉬울까봐 다음번에 또 셀럽으로 저희가 초대를 한번 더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일 좋네요.
아,
음.
저희가 잘 아마 또 의뢰인을 잘 찾아봐서 아마 두 분이 또 같이 할 수 있는
네.
아, 네.
<laughs> 전 너무 좋아요. 전 너무 좋아요.
어마어마한 미션을 준비해서 또 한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너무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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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
If you want my love, you gotta do what it does. If you want these sweet like sugar Gucci lips, you gotta give it up. Baby, don't call me your friend if I hear that word again.
안녕하세요. 저 혼자예요?
You might never get a chance to see me naked in your bed.
저희가 세 가지 단서를 준비했어요.
우리 신빛나 디자이너님은 어디 계실까요?
Give me that title, title. Come and give me that title, title.
신빛나 디자이너님. 어?
Better give me that title, title.
어?
Come and give me that title, title.
소희연의 취향이 궁금하시다면 취향을 담다를 꼭 구독해주세요.
If it ain't no thing.